마음의 병은 믿음이 없어서 생기는 병이다. 저는 최근에 한 영상을 보면서 놀랬던 적이 있습니다. 그 영상에는 제가 알고 있었던 목사님 가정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목사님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요. 아들들이 이십 년 동안이나 조울증을 겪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놀라게 되었던 첫 번째 이유는 목회자 가정의 두 아들들이 모두 조울증이 있다는 이야기를 공개적으로 하신 게 저는 놀라웠고요. 두 번째는 다른 사람이 아닌 목회자 가정의 두 아들들이 모두 마음의 병으로 고통을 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 생각에는 한인교회나 한인 커뮤니티 안에는 목회자 가정에 대한 기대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적으로 자신의 가정의 이야기를 나눈 이 영상은 저에게 적지 않은 충격을 주었습니다. 최근에 마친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에서는 제가 처음으로 듣게 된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미국의 체조 여왕으로 불리는 시몬 바일스 선수가 이 정신적인 어려움을 호소하면서 경기를 기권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운동 선수들에게는 올림픽 하면은 마음의 큰 바램이면서 동시에 큰 부담을 주는 시간일 것입니다. 이전에 올림픽 출전 선수가 부상을 당해서 육체적인 문제로 기권하는 것은 제가 보았지만 정신적인 문제로 기권하는 뉴스는 제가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옛날과는 다르게 한국의 방송가에서도 이 마음의 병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이제 많이 보게 됩니다. 연예인들이 마음의 병으로 내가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말하는 분도 있고 또 자신은 여전히 약을 복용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방송에서 쉽게 듣게 됩니다. 아마도 우리 주변에서 어렵지 않게 마음의 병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게 되는 그 이유는 현대인들에게 이 마음의 병은 과거처럼 쉬 하면서 숨겨야 되는 병이 아니라 치료를 받아야 되는 병이라는 사실과 드물게 나타나는 병이 아니라 이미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병이라는 사실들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제가 인터넷에서 자료를 찾아서 발견하게 된 한 가지 사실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인류를 위협하고 있는 아홉 가지 질병에 대해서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우울증이 바로 선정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이 지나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팬데믹 기간이 시작되면서 이미 마음의 병으로 아파하는 사람들의 숫자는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주제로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길 원합니다. 마음의 병은 정말 믿음이 없어서 생기는 병일까요?
우리가 이 주제에 대해서 우리가 바른 대답을 찾기 위해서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육체의 병은 믿음이 없어서 생기는 병인가요? 적어도 이 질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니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육체의 병과 믿음과 이 직접적인 연관성이 없다는 것을 이미 우리가 경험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이죠. 물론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육체의 병에서 회복되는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기도 하지만 이런 경우가 모든 환자들에게 다 나타나는 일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마음의 병이 생기는 이유는 믿음이 없어서 생기는 것이 아닌 것이죠. 이 경우 마찬가지로 믿음으로 기도할 때 마음의 병에서 회복되는 은혜를 경험할 수도 있지만 모든 경우에 마음의 병과 그 믿음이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몸이 아픈 것을 영적인 문제로만 보지 않는 것처럼 마음이 아픈 건 역시 영적인 문제만으로 보지 않는 것이 바람직한 관점일 것입니다. 몸이 아프면 우리가 어떻게 하죠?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처럼 마음이 아플 때도 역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하는 그런 것이죠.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 앞에서 가장 큰 결단을 드렸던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제 아내와 함께 선교사로 살기로 결단한 그때입니다. 저는 그것을 결단한 이후로 교회 전임 사역과 외부 사역을 다 내려놓고 함께 선교사 훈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훈련이 진행되는 동안에 제 아내는 공황장애 증상이 처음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느 날 지하철을 타고 훈련을 받으러 가는 중에 지하철 저 앞쪽에서부터 제가 있는 쪽으로 그 객차가 막 찌그러져 오는 것 같은 그것이 저에게 느껴지는 거예요. 가슴이 답답하고 숨을 쉴 수 없는 고통이 그때부터 느껴졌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로 대중교통으로 이동하는 것이 정말 어렵고 고통스럽습니다. 정말 어렵게 선교 훈련을 마치고 난 다음에 마지막 심리검사 결과를 가지고 선교단체 리더십들과 함께 이야기를 하면서 저는 한 가지 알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선교지에 가서 저에게 그런 증상이 있었다면 저는 분명히 이것을 영적인 현상으로 이해하고 대적 기도를 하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더욱더 영적인 것만을 노력했을 것입니다. 감사한 것은 그때 그 증상이 제 안에 발견이 되어서 그것이 저의 감사 기도가 되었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선교 훈련을 받기로 작정한 그때가 어쩌면 제 인생에서 가장 신실하게 제가 손에 쥐고 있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내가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라고 고백했던, 다시 말해 제 인생에서 가장 믿음이 좋을 때였는데 바로 그때 제 마음의 병이 있었던 것이죠.
저는 하나님의 강건하심으로 미국에 오게 되었고 워싱턴 디씨의 덜레스 공항에 비행기가 착륙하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제 내 마음의 병을 치유하셨다는 확신을 얻게 되었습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마음의 병으로 힘들어하는 성도님들을 대할 때 이전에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집사님, 마음이 어려울 때는요, 말씀도 보시고 찬양도 들으시고 기도를 좀 더 많이 해보세요 라고 조언을 했다면, 제가 그 증상을 겪고 난 다음에 이제는 집사님, 우리 맛있는 거 뭐 먹으러 갈까요? 라고 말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모든 몸과 마음의 병을 치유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다만 몸이 아플 때 몸에 좋은 맛있는 음식이 도움이 되는 것처럼 마음이 아플 때에도 몸과 마음에 좋은 음식을 먹는 것도 도움이 되는 것이죠. 믿음이 있어도 마음에 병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반대로 믿음이 없어도 마음의 병에 걸리지 않을 수 있는 것과 같은 이치겠죠. 따라서 마음의 병은 믿음이 없어 생기는 병이 아니라 치료를 받아야 된 한 병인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한 사람이 조울증이라는 진단을 받기까지 십 년이 걸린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저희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의 병이 있을 때 이것을 무조건 영적인 관점으로만 바라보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물론 마음의 병은 영적인 부분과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이 생길 때에는요, 반드시 담임 목회자와 전문가의 도움을 통해서 하루라도 빨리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아주 중요할 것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은 분리되어 있지 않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도 마음도 영도 다 건강해야지만 우리는 건강한 신앙생활도 할 수 있고 건강한 삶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을 저는 이 말씀을 읽고 마치길 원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 몸도 마음도 영도 강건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